자, 이제 본격적으로 민법을 좀 들어가 봅니다. 자, 기본서에는 굉장히 중요한 게 좀 빠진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프린트를 해드려서 여기 이제 민법의 기초 이렇게 나와 있죠. 예, 거길 보세요. 자, 첫 번째 법률관계와 민법 해가지고 다 했던 얘기 다시 한번 얘기하는 겁니다. 1번, 민법이라는 법은 누구와 누구 간, 개인과 개인 법률관계, 권리의무관계를 규율하는 법이 민법이다 얘기했어요. 자, 그럼 개인과 개인 사이의 법률관계. 자, 이 법률관계는 권리, 의무관계. 즉 항상 그래서 민법은 결론적으로 누가 권리자고 누가 의무자냐 이걸 따지는 거예요. 그러면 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하고 저는 이 상태에서는 아무 권리 의무가 없지만 여러분의 아파트를 제가 5억에 샀다. 자, 이렇게 되면 이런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판 여러분은 저한테 5억 대금을 달라고 청구할 수 있는 뭐가 생긴다고요? 권리가 생긴다고요. 대금 청구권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여러분의 입장에서는 이 5억이란 대금이 권리지만 산 제 입장에서는 5억이란 대금이 권리가 아니라 줘야 될 의무가 되는 거죠. 거꾸로 그러면 자, 이 부동산 입장에서는 저는 당연히 5억에 샀으니까 여러분한테 나중에 그 부동산의 소유권 좀 넘겨주세요라고 청구할 수 있는 또 뭐가 생긴다? 권리가 생기겠죠. 그럼 반대로 판 사람인 여러분 입장에서는, 부동산 입장에서는 소유권을 넘겨줄 뭐가 있는 거야? 의무. 자, 이렇게 민법이라는 것은 개인과 개인 사이에 어떤 것을 하면 어떤 권리 의무가 발생돼서 누가 가지고 누가 의무를 지느냐 이런 걸 정해놓은 게 이게 민법이라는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그러면 민법은 개인과 개인 사이에 권리 의무에 대해서 한마디로 배우신다는 얘기죠. 그럼 권리 의무에 대해서 배우시는데 권리 의무를 모르고 들어간다. 그럼 말이 안 되는 소리죠. 권리 의무부터 먼저 보시고 들어가시는데, 그러면 이 권리 의무를 보니까 자, 5억이란 대금 하나를 보게 되니까 판 사람은 뭘 가지고 있어요? 권리. 산 사람은 의무죠. 똑같은 5억에 대해서. 부동산 입장에서는, A라는 부동산 입장에서는 산 사람은 뭐고요? 권리. 판 사람은 의무. 아, 그런 거 보니까 권리 의무는 다는 아니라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동전의 앞면 뒷면처럼 한쪽이 뭘 가지고 있으면, 권리 가지고 있으면 상대방 그에 대응하는 뭐가? 의무가 있구나.
똑같은 얘기죠? 그래서 결국은 권리 의무는 동전의 앞면과 뒷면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민법은 권리 의무를 다 얘기하긴 하지만 여러분 보고 권리하고 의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라 그러면은 권리를 선택하겠어요? 의무를 선택하겠어요? 아, 그냥 감으로, 공부는 또 감으로도 해도 돼요. 권리하고 의무 중에서 권리, 예, 다 크게 일반적이에요. 왜? 권리가 좋은 것 같거든. 그렇죠? 예. 그래서 민법은 뭐 중심으로? 권리 중심으로 쭉 규정을 해놓고 있어요. 의무보다는. 그러면 당연히 민법 배우면서 뭘 알아야 돼요? 권리를 알아야죠. 그러면 이제 권리 중심으로 배우시는데 항상 이것만 배우시지 마시고 그 법은 또 반대를 생각하셔야 돼. 권리 반대는 뭐가 있다? 의무. 왜 그러냐면 시험 문제는 배운 대로만 안 나오니까. 권리를 중심으로 배웠다? 그러면 권리를 가지고 문제를 낼 수 있지만 뭘 가지고 문제를 낼 수 있어요? 그럼 반대로 생각하셔야지. 아까 맨 처음에 뭐 갑을 얘기했는데 갑은 받았던 계약금을 반환할 뭐가 있다? 의무가 있다. 그러면 그건 갑을 중심으로 얘기했지만 만약 을을 중심으로 한다면 을은 갑에게 그 줬던 계약금을 반환 청구할 수 있는 뭐가 있다? 권리가 있다. 이렇게 또 들어가야죠. 무슨 얘기 이해되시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문제 이제 풀다 보면 그런 것 때문에 또 틀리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내가 이제 제가 거기까지 이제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1월, 2월 가면서 또 이제 문제 어떻게 접근하는지 이제 말씀 계속 드릴 거예요. 이게 안다고 해서 다 푸는 게 아니에요, 이게. 자, 어쨌든 그렇다 치고 이제 권리를 보셔야 되는데, 그러면 민법상 권리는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은데 그거 다 알 필요는 없고 딱 우리는 두 개 권리를 보시면 됩니다. 물권이라는 거하고 채권. 자, 이걸 먼저 잡고서 들어가셔야 이제 민법이 조금 이렇게 틀이 잡혀서 들어가는 거예요. 또 틀도 잡힐 뿐더러 문제가 나오니까. 전 문제하고 관련이 안 되는 것은 뭐 얘기를 안 하니까요. 자, 그래서 나눠드린 프린트를 보니까 1번 법률관계 민법에서 1번 읽어보셨고 동그라미 2번 법률관계는 법에 의해서 구속되는 자, 이 사람을 의무자와 법에 의해서 옹호되는 자, 권리자의 관계로 나타나는데, 예를 들면 어느 부동산 쭉 다 얘기했으니까 쭉 들어가시게 되면, 자, 맨 마지막 줄 동그라미 2번에 이처럼 법률관계는 당사자 사이에 무슨 관계로 설명될 수 있다? 권리 의무관계. 아, 밑줄 칠 것도 없어요, 그냥. 근데 뭐 치고 싶으면 치세요, 많이. 이건 뭐 크게 쓸데는 없으니까. 자, 그래서 2번 권리와 의무를 보자, 그 얘기입니다. 그 의무를 보니까 권리란 일반적으로 일정한 이익을 누릴 수 있도록 법이 인정한 힘을 뭐라 한다? 권리. 이걸 다 외울 필요는 없어요. 권리는 힘이에요, 힘. 이익을 누릴 수 있는 힘, 이익. 그러니까 권리 가진 사람은 뭔가 이익이 된다는 얘기죠. 예.
근데 의무란 말 그대로 반드시 따라야 될 법률상의 구속을 말하는 거죠. 외우지 마시고 그냥 감으로 잡으세요. 권리 좋은 거 나쁜 거? 아, 좋은 거. 그 좋은 게 바로 이익을 누릴 수 있는 힘이고, 의무는 뭔가 해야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보통 권리와 의무는 동전의 양면과 같이 일방의 권리를 가지게 되면 대체로, 다는 아니지만 대체로 상대방은 뭘 부담해요? 의무 부담. 자, 그렇게 되는데 민법은 대체로 또 뭐 중심으로 하고 있다? 권리 중심. 그래서 뭘 좀 보자? 권리. 자, 그래서 이제 가로 2번 권리 들어갑니다. 자, 권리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두 가지. 동그라미 1번 무슨 권? 물권. 2번 채권. 자, 그렇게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아까 우리가 민법 출제 분석을 보면서 맨 처음에 박스 처리해가지고 어디서 얼마큼 나오는지 기억나시나요? 안 나죠? 예. 민법 총칙이라는 게 있었고, 그 다음에 무슨 법? 물권법, 그 다음에 계약법, 그 다음에 민사특별법이에요. 이거야 뭐 어차피 특별법이니까 이게 민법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민법은 개인과 개인 사이에 뭘 정해놓은 거다? 권리면 그 중에서 뭐? 권리. 권리 중에서 뭐가 있다고요? 무슨 법이 있어요? 그래요. 그럼 물권도 모르면서 물권법 들어간다. 이게 말이 안 되는 소리라는 거지. 그러니까 물권법이라는 민법 파트에서는 권리 중에서 뭐에 대해서만? 물권에 대해서만 쭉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무슨 법이 있나요? 계약법. 사실은 민법은 계약법이라고 안 해요. 현실적으로 아까 제가 이만한 민법 중에 우리 시험을 이렇게라고 그랬는데 전체 민법은 민법 총칙이 있고요. 그 다음에 무슨 법이 있고? 물권법이 있고, 그 다음에 무슨 법? 채권법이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친족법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상속법에서 5개 파트로 크게 나눠져 있어요. 친족법은 뭐 결혼을 어떻게 하고, 그 다음에 양육은 어떻게 하고, 뭐 이혼할 때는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 정해놓은 거예요. 상속은 뭐 다 아시는 거, 상속에 대한 거예요. 이런 거 우리 중개사가 알 필요가 없으니까 빼버린 거예요. 자, 그러면 시험 보면 민법 총칙 중에서도 한 반 정도가 이제 문제 나와요. 반은 또 쳐버린다고. 물권법은 거의 대부분 나옵니다. 이게 문제가 되는데, 원래는 무슨 법이라고요? 채권법인데, 채권이라는 권리가 발생되기 위해서 가장 일반적으로 뭘 해야 되냐면 계약을 해야 돼요. 그래서 채권법 중에 일부인 계약만 좀 배우신다는 거지. 그 계약 중에서도 일부. 그래서 우리 시험에서는 채권법이라 하지 않고 무슨 법이라 그런다? 계약법. 그러면 계약법에서 나온 권리는 전부 다 뭘 생각하시면 돼요? 채권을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 당연히 어차피 우리가 배우는 것은 물권하고 채권을 배우시는데 물권, 채권을 모르고서 들어가게 되면 어지러워진다는 얘기예요. 그냥 배우기만 하는 거예요. 계속 헷갈리게 돼요. 그래서 오늘 물권, 채권 잡고 들어가시면 아주 뭐 다 했다고 보면 돼요. 오늘 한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들어가 봅시다. 물권 들어갔어요.
자, 개념을 잡을 때는 제가 그냥 외우지 마시고 단어를 보시라고 그랬어요. 단어. 그러면 굳이 외우지 않더라도 머릿속에 다 나와 있고 우리 시험은 써주니까. 물권은 권리란 얘기죠. 앞에 뭐 짜 써 있어요? 그러니까 뭐라는 얘기예요? 물건에 대한 권리를 물권이라고 그래요. 물건에 대한 거. 근데 항상 권리는 뭘 누리는 거라고 그랬어요? 이익. 그럼 물건으로부터 뭔가 이익을 누리는 권리를 물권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걸 멋있게 물권을 뭐해서 직접 지배해서 그로부터 발생하는 이익을 배타적으로 누릴 수 있는 권리를 말한다 해서 이걸 줄줄 외우고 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가장 단순화시켜야 돼요. 복잡하고 긴 것은 단순화시켜야 머릿속에 남아있어요. 다시 물권 그러면 가장 단순한 게 뭐에 대한 권리? 물건에 대한 권리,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직접 지배가 조금 어려운 단어인데, 그럼 어쨌든 물건에 대한 권리는 물건으로부터 뭘 얻어야 된다고요? 이익. 자, 그 이익은 직접 지배해서 이익을 얻는다는 얘기인데 딴 거 아니에요. 사실 알고 보면. 물건은 사용할 수 있어요, 없어요? 사용하면 이득이 돼요, 안 돼요? 되죠. 아, 자동차 끌고 다니면 이익 되지. 자, 여러분 부동산 빌려줘가지고 임대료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처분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 공부하신 분들은 이거 보지 마시고 물권은 뭐에 대한 권리? 물건에 대한 권리. 일단 이렇게 잡으세요. 물건에 대한 거. 자, 그럼 여기 채권 나왔겠죠? 자, 채권도 권리죠. 그럼 물권은 뭐에 대한 권리? 그럼 채권은 눈치껏. 자, 이제 보겠어요. 어느 정도 눈치가 있는지. 물권은 뭐에 대한 권리? 채권은? 돈. 아, 돈. 뭐 좀 비슷하게 됐어요, 이제. 예. 물건 있으면 뭐가 있을까? 사람이 있어야지. 예. 그래서 사람 중에서도 어떤 사람? 특정한 사람에 대한 거예요. 이 채자가, 이 채자죠. 사람이면. 다 한자로 돼 있어가지고 그러는데. 자, 그럼 다시 키워드만 잡을게요. 물권, 무슨 권리요? 물건에 대한 거예요. 물건에 대한. 대상이 물건이에요. 물건. 되셨죠? 채권. 자, 사람 중에 하나. 무슨 사람? 특정한 사람에 대해. 탁, 그 사람. 특정한 사람. 자, 다시 개념 잡습니다. 물권, 무슨 권리? 물건에 대한 거예요. 물건에 대한 거. 채권, 특정한 사람. 자, 그래서 이제 아까 채권이 뭐냐 그러니까 돈 얘기 나왔어요. 그래, 일상적인 게 그런 거죠. 여러분이 저한테 5천만 원을 빌려줬어요. 준 게 아니라 빌려줬다고. 됐죠? 그럼 여러분은 저한테 5천만 원 달라는 권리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 물권, 채권? 채권이죠. 아유, 물권이라 할까 봐서 그냥 저를 물건으로 볼까 봐서. <laughs> 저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채권인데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사람? 특정한 사람.
여러분은 5천만 원을 저한테 빌려줬죠? 그러면 저한테 5천만 원 달라는 권리가 채권이란 말이에요. 이해됐어요? 제가 안 갚아요. 안 갚으니까 와이프한테 가가지고, 제 와이프한테 가가지고, 야, 네 남편이 지금 5천만 원 하고서 안 갚으니까 내놔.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 여러분 저한테 빌려줬잖아요. 예. 아들이 직장 생활하는데 가가지고, 야, 네 아빠가 지금 돈 빌려가지고 안 갚으니까 빨리 내놔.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 자, 돈 받는 것은 뭐라고 그랬어요 지금? 물권, 채권. 채권은 뭐야? 특정한 사람. 특정한 사람은 바로 저요, 저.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부모가 빚졌는데 자식한테 가가지고 난리치고 그럼 법적으로 잘못된 거란 말이죠. 왜 요즘 연예인들 이런 사람들 뭐 빚투 이런 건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이게. 사실 그런 것들은 법적으로 보게 되면은 자식인 연예인이 갚을 이유가 없는 거지. 아니, 부모가 빌렸지 자식이 빌린 게 아니잖아요. 다만 연예인들은 이제 뭐 이런 여론이나 이런 걸 먹고 살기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뭐 갚아도 주고 이제 비난도 받고 그러는 거지. 법적으로 봤을 때는 연예인이 갚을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게 채권이란 말이에요. 아, 이해되셨죠? 그래서 항상 머릿속에 그런 걸, 자, 봐, 좀 또 이상하다고 생각하잖아. 왜 자식한테 가서. 아니야, 이게. 예, 항상. 자, 그러면 또 흔한 거, 소유권 권리죠. 예, 그냥 한마디로 소유할 수 있는 권리죠. 물권, 채권, 물권. 자, 왜? 소유의 대상은 사람, 물건. 물건이니까 그냥 단순화시키면 돼요, 판단 기준이. 자, 은행에서 돈 좀 융자, 대출 좀 받으려고 그래요. 그냥 빌려주나요? 뭐 담보 좀 요구하나요? 담보. 그래서 여러분 아파트 담보로 해서 돈을 빌리고, 그러면 은행에서는 여러분 아파트에 저당권이라는 걸 설정하겠죠. 자, 이것도 그럼 권리네요. 예, 그럼 이 저당권은 담보로 잡은 거죠. 물권, 채권. 어? 또 채, 물, 채, 채자가 살짝 들렸어. 그런 분들은 다시 또 생각을 하셔야 돼요. 판단을 할 때는 본인 생각, 돈 얘기 나왔으니까 돈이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라니까. 항상 물권, 채권 하니까 대상이 물건이냐 사람이냐를 잡아야지. 이게 안 된다니까요, 지금. 금방 여러분이 지금 물권, 채권을 배워놓고 좀 얘기해도 본인 생각이 먼저 들어가는 거예요. 저당권은 담보로 잡은 권리죠. 그러면 이게 물권이요, 채권이요 얘기하면 이게 담보로 잡은 게 사람을 잡았을까, 물건을 잡았을까를 생각하면 되는 거지. 돈이 자꾸 생각나니까 자꾸 엉뚱한 데로 가는 거죠. 이런 사고를 자꾸 바꾸셔야 된다니까. 그러면 담보로 잡은 것은 사람이요, 물건이에요? 아예 아파트나 땅을 담보로 잡았지. 돈 빌려주고 아들을 잡아온 건 아니잖아요. 그건 인질이라고 그래, 인질.
그러니까 당연히 저당권은 뭐다? 물권이다, 이렇게 들어가겠지요. 항상 판단 기준은 명확하고 그 다음에 단순해져야 이게 기준이 이게 구별이 된다고요. 장황하게 보지 마시라고. 자, 그래서 물권 뭐에 대한 권리? 물건, 채권, 특정한 사람에 대한 거예요. 특정. 모든 사람이 아니라 특정한. 자, 개념 잡으셨죠? 네, 그럼 여기 또 들어가 봅시다. 다시 연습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저한테 요 부동산을 팔았어. 그래서 5억 달러는 뭐가 있다고요? 권리가 있다고 그랬죠. 자, 대금 청구권. 물권이에요, 채권이에요? 아, 뭐 가지고 판단하시라고 그랬어요? 아니, 요 대상이 사람이냐 물건이냐만 판단하라니까. 어? 물권. 그러면 5억을 땅에다가 야, 땅아 5억 줘라 이렇게 하나요? 괜찮아, 처음이니까. 근데 조금 뭐 기가 막히긴 해요. 아니, 5억이란 돈을 달라고 할 수 있는 권리죠. 예, 그러면 땅에다가 아니면 아파트에다가 야 5억 줘라 그러나요? 사람한테 5억 달라고 그러나요? 그 사람도 모든 사람, 산 사람. 그러면 이건 뭐다? 이렇게 빠져나가야지. 그게 연습이 돼야 된다니까요, 이게. 예. 이게 연습이 되지 않으면, 자 보세요. 여기서 제가 안심하고 이제 아셨죠? 그러면 다 알았다 그러고 가요. 아, 다 그런다니까. 그리고 여러분도 안 것처럼 느껴져요. 예, 그런데 막상 문제를 내면 가서 틀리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계속 얘기하는데 아는 게 문제예요, 맞추는 게 문제예요. 아, 맞춰야지. 근데 안다고 해놓고 틀린다니까. 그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본인 생각이 자꾸 들어가는 거예요. 법에서 물권 그러면 뭐에 대한 거? 물건, 채권은 특정한 사람, 사람한테는 청구하는 거, 청구, 요구하는 거예요. 뭔가 해달라고. 뭐 그건 나중에 보고, 그러니까 많은 걸 하려고 하니까 힘들어져. 그러면 어떤 권리를 가지고 이게 물권이냐 채권이냐 얘기하게 되면 그 대상이 물건이냐 특정한 사람이냐만 판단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아까 저당권은 담보로 잡은 거니까 사람을, 물건을. 그래서 물권이구나. 팔아서 돈 달라는 것은 사람한테, 물건한테, 사람한테. 그러니까 대금 달라는 권리는 채권이구나. 그럼 당연히 산 사람도 그 부동산 소유권 넘겨달라고 할 수 있는 권리가 있겠죠. 사람한테, 그 부동산한테. 사람한테 소유권 넘겨달라고 그러지, 산 아파트 벽에다가 야 빨리 이리 와라 이리 와라 그러진 않잖아. 이게 단순하다니까요, 이게. 그래서 소유권 이전 청구권도 뭐다? 채권이구나. 그래서 이 채권이 발생했는데 이 채권은 그냥 발생한 게 아니라 매매 뭘 했기 때문에 계약. 그래서 계약법을 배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계약법에서 나온 권리는 다 뭐라고요? 채권이에요, 채권. 우리 중개사 시험에 있는 계약법에서 나온 거. 이해되셨죠? 그래요.
물권 채권을 잡고 들어가셔야 된다고. 근데 모든 거의 대부분의 시중의 책들이 이 얘기를 않고 권리변동부터 들어가요. 권리변동부터. 그럼 이것도 모르면서 권리변동 알아봐야 그렇지. 어쨌든 그럼 물권 채권 이제 개념을 이제 알았다고 칩시다.